안녕하세요. 내년 5월에 결혼식을 앞둔 예신입니다. 저희 커플은 연애 때부터 결혼 비용을 반반으로 하자고 이야기해왔습니다. 꼭 정확히 반반이 아니더라도 내가 조금 더 내면 내가 조금 더 내고 어차피 평생 같이 살 건데 그게 무슨 상관이냐는 주의였죠. 남자친구가 집 전세금으로 7천만 원을 내고 저는 1,300만 원을 보탰습니다. 대출 원금과 이자는 반반 부담하기로 했고요. 결혼식, 신혼여행, 예단, 혼수까지 합치면 대략 6천만 원 정도라 서로 비슷하게 맞춰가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친정엄마입니다. 엄마는 원래는 남자가 집을 해오고 여자가 가전을 준비하는 게 원칙이라며 제가 호구 잡힌 거 아니냐고 하십니다. 심지어 결혼을 반대한다며 서운해하시고 난리세요. 저는 집안일도 분담하고 가구와 가전도 같이 사기로 했다고 말씀드렸지만 엄마는 계속 원칙만 강조하시며 이해하지 못하십니다. 저는 지금이라도 엄마에게 남자친구가 결혼식 비용도 반반 내고 신혼여행도 반반 한다고 둘러대야 할지 고민입니다. 하지만 정말 제가 잘못된 선택을 하는 걸까요? 아니면 단지 세대 차이에서 오는 갈등일까요?